반란군에 의해 홀로 남겨진 소녀, 복수에 대한 의지만 남은 소녀는 전설 속 거신들의 힘을 찾아 모험을 시작한다. 2015년 가장 거대한 감성이 시작된다. 거신 전기. 어서 와. 기다리고 있었어. 모험을 떠나기 딱 좋은 날이네. 그렇지? 막 떠나려던 참이었는데 때 맞춰 도착했군. 오펠리움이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 차 있어. 오펠리아를 예전의 모습으로 돌려놓고 말겠어. 단단히 각오해. 이곳이 우리의 이야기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 될 거야. 가자. 가자. 오펠리움. 라쿤들이 화가 많이 난것 같아. 조심해. 일단 저 귀찮은 라쿤들부터 처리해야겠어. 얼마든지 덤벼보시지 금지된 마법으로 모두 끝장내주겠어. 희알 터! 잠깐, 적들의 공격이 너무 강력해. 테토르, 함정이었나? 아, 이렇게 끝나는 건가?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순 없어. 너의 도움이 필요해. 멀지 않은 곳에서 빛의 기운이 느껴져. 대체 누구지? 좋았어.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. 대지의거신이여 나에게 힘을! 기다리고 있어. 곧만나게될 거야. 이제부터 시작이야.